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까지를 보겠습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믿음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과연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말씀하게 되겠습니다. 찬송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은 하나님께 이끌리어 말씀에 이끌리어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짧게 읽었지만 여러분이 14절에서부터 26절까지를 함께 읽으시면서 단락단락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묵상하시면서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과 행함에 대한 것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이 더 중요하다, 행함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서로 우월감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은 남의 믿음에 대해서 함부로 평가하지 말라. 그의 행함으로도 평가하지 말라. 그가 믿는다 하는 그것으로도 평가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믿음이 있다. 너는 행함이 있다. 혹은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다. 네 믿음을 보여라. 이런 논쟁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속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한다. 여러분과 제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죄가 무엇이냐 얘기할 때 살인, 도둑질, 간음, 물론 그것도 죄이죠. 그런데 더 근본적으로 내려가면 믿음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이 죄니라. 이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음으로 행한다 하는 것입니다. 귀신은 주님을 알았지만, 하나님을 알았지만 알고 떠들었을 뿐이지 그에게 믿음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좀 심하다고 생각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바리새인, 제사장, 율법사, 예수님 당시에 이런 사람들은 다 귀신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믿음을 보이려고 애를 썼어요. 그런데 그 속에 외식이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잠깐 생각해 보세요. 행함이 있다. 굉장한 것이죠. 많은 돈을 들여서 남을 구제하고 자기의 몸을 불사를 수도 있다. 행함이 있죠. 그런데 그 행함을 보고 믿음 좋다, 이렇게 평가하지 마라. 또 믿음이 나쁘다, 이렇게도 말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추어 볼 때 내 몸을 내주어 불사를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말짱 헛고요. 외식으로 한다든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든지 말짱 헛고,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중심을 보신다. 내 중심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사랑을 가지고 지금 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러나 그 행함이라는 것이 자기의 공로를 내세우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후손으로 하늘의 별과 같이 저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그렇게 번성하게 해주었다. 그거 믿었어요. 그런데 현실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들도 하나 없었어. 그런데 아들을 얻었습니다. 믿음의 결과예요. 근데 그 다음에 믿음으로 아들을 얻었는데 이 아들을 바쳐라. 그래서 바칩니다. 왜 바칠까요? 믿음으로 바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믿음이 의로워지는 것이죠. 믿음으로 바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얻고 믿음으로 바치고. 이게 정말 믿음에 따르는 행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이런 믿음입니까? 믿음을 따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바친 것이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까? 기도하는 것이 정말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까? 믿음으로 행한 것만이 온전해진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어라. 제발 좀 믿어라. 믿음으로 구하라.
아니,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다 거다 하는 것입니다. 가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연 내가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내 믿음의 가치는 무엇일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치가 내 아들보다 더합니까? 아브라함은 이삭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 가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삭을 바치는 거예요. 행함이 따르는 거예요. 믿음의 능력으로 행함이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내 믿음이 온전해지는 것이죠. 성숙한 믿음입니다. 다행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날 보고 아들을 바치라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집을 팔아 바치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믿는 자에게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은혜의 선물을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그래서 그 감사를 가지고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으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한 경건을 가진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야고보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입에 말에 말만 하나 제대로 해도 경건한 것이다. 우리의 행함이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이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할지라도 그래도 내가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는 고백과 감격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